어, 반갑습니다. 제가 이 국회에서 마이크 잡아본 지가 꽤 한 몇 년 되는 것 같습니다. 그, 앞으로 전문가들이 말씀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사회자 지시대로 짧고 굵게, 예, 간단히 하겠습니다. 예, 제가 하는 말은 저 말이 아니고 사대강보 주민들의 말입니다. 그걸 먼저 전하겠습니다. 사대강 보를 해체하려면 문재인 정권을 먼저 해체하는 것이 옳다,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누가 요즘 하도 막말하니까 이건 막말입니까? 아, 보 해체하려면 보, 왜냐 그러면 보가 농민이 생명줄인데, 그리고 오 년짜리 정권이 국가 백 년 대계를 바라보고 해놓은 이 사대강 보를 해체한다고 하는 것이, 이거는 정권위기를 포기하는 거죠. 국가 국민을 맡아서 오 년 동안 감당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정권이기 때문에 그런 정권은 먼저 해체하는 것이 옳다, 이 이야기입니다. 맞습니까? 어, 전문 지식은 뭐 이제 사대강 보를 담당하셨던 정종환 장관님 오셨고, 또 그 사대강 보 해체하라고 그냥 사대강 반대하라고 그 십 년 동안 하이에나처럼 달려드는 그 떼거리에 대-, 맞서서 고독하게 사대강이 옳다는 것을 주장하신 박석순 교수님 오셨습니다. 예, 이야기했습니다. 그리고 이 사대강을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물입니다. 물. 물을 저장해야 되는 겁니다. 그죠? 예, 물 저장 탱크를 만드는 건데, 물이라 그러면 아, 세계적인 권위를 갖고 있는, 예, 우리나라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가뭄이 온다는 것 아닙니까? 그걸 이미 십 년 전에 사대강을 할 수 있는 동력을 제공하신 변희룡 교수님 오셨습니다. 예, 오늘 예, 전문가들 이야기를 다 할 겁니다. 그러면 문재인 정권의 꼼수에 대해서 한두 가지 이야기했습니다. 이 사람들이 얼마나 한심한 사람들 그러면 여러분 얼마 전에 신문을 보셨죠? 사대강 보 해체하는 마스터 플랜의 용역을 이십오억을 조달청에 준 거예요. 그러니까 정부 돈 이십오억이면 뭐 그 공돈이나 마찬가지잖아요. 그런데 사대강 보 해체 마스터 플랜을 그 용역을 줬는데 일 차, 이 차, 삼 차에 걸쳐서 한 업체도 용역을 신청 안 한 겁니다. 그러니까 조달청에서 가만 보니까 이거 안 되게 생겼거든. 그래서 이걸 환경부에 반납을 했습니다.
못하겠다. 그 뒷 배경을 알아보니까 보를 해체할 수 있는 업체가 백오십 개 업체가 있는데 그 정도 규모는 그 중에 한 삼십 명인가 임원들이 있습니다. 연합부. 그분들 이야기를 제가 들어보니까 당신네들 왜 입찰 안 하느냐? 두 가지 이유라는 거예요. 그 만약 입찰해갖고 보 해체 작업 들어가면 그 농민들이 십육 개 보 농민들이 그렇게 반대하는데 한 사람이라도 강에서 떨어지거나 중장비 들어눕거나 하면 그 회사는 망한다 이거야. 또 두 번째는 이 정권이 몇천 년 가는 것도 아니고 기껏 앞으로 삼 년 남았는데 그 삼 년 동안 또 해야 될지도 모르는 불안정한 정권인데 그 공룡이 보 해체한다고 달려들었다가 적폐로 몰려서 줄줄이 감옥 갈 텐데 그 짓 왜 하냐 이거예요. 그래서 보 해체 용역이 업체가 없어진 거예요. 그러면 좀 상식이 있는 정부고 상식이 있는 대통령 같으면 그 그만해야죠. 아이고 농민들도 반대하고 해체하겠다고 했는데 용역 업체도 없고 하니까 막 그만둬야 되겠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 환경부란 사람들이요, 요걸 이십오억을 오억씩 쪼개갖고 다섯 개로 쪼개갖고 업체를 이렇게 선정을 해갖고 하겠다는 거예요. 이런 꼼수를 부리는 거예요. 여러분 이게 가능합니까? 이게 맞습니까? 그리고 또 하나는 청와대에서 얼마 전에 지금 환경부에서 여기 환경부 담당 에, 국장도 오셨는데 에, 금강, 영산강 다섯 개 보 해체 결정에 참여한 환경부 조사평가단원들은 물관리위원회 참여를 안 시켰다. 아주 옳은 소리죠. 자기네들 보 해체 결정해놓고 물관리위원회 참여해갖고 또 방망이 두들 건 사실이니까 그건 공정성의 시비가 여니까 물관리위원회 추천 안 하겠다. 이렇게 청와대에서 이야기를 했어요. 그래서 아, 모처럼 대통령의 정신 좀 차렸구나 이렇게 제가 생각을 했어요. 그런데 웬걸 환경부에서 조사평가단에서 그 보해체 결정을 했던 조사평가단원을 그대로 다시 물관리위원회를 추천했다는 거 아닙니까? 이게 문재인 정권의 꼼수입니다. 그러니까 보해체하려면 당신들 정권 먼저 해체하라. 이 말이 딱 맞는 말입니다. 그렇죠, 여러분? 그리고 환경부 스스로가 얼마나 이게 모순되냐 그러면 우리 저 박미자 국장님 잘 들으세요. 제가 지금 우리 사대강 범국민연합에서 금강 영산강 보해체 결정을 한 주모자들 일곱 명을 제가 고발했지 않습니까? 환경부 장관, 차관, 조사평가단장, 각 위원회 위원장, 교수 네 분, 일곱 명을 고발하는데 우리 그 사대강 국민연합 사람들이 더 있다 이거야.
두 명 더 해야 된다 그야. 그 두 명 중에 한 명이 더 우리 박미자 국장 포함될 뻔했는데 제가 아예 좀 빼줘라 그거는. 그래서 일곱 명만 지금 고발이 되는데 우리 박 국장 여행이 빠졌습니다. 거기서. 그랬는데 문제는 환경부가 양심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환경부 사람들 우리 사대강 할 때 있었던 사람들 아닙니까? 그때 환경부에서 물 저장해야 되고 물 때문에 사대강 보 해야 된다고 그러고 환경부 사람들이 수질 문제 이야기하고 사대강 보 하는데 앞장섰던 사람들 아닙니까? 환경부 직원들이. 그 직원들이 정권 바뀌었다고 획 바뀌어갖고 지금 보 해체한다고 달려들면 이 집 되겠습니까, 여러분? 그런데 함안보에서 낙동강 여덟 개 보에 함안보에서 지난번에 한 달가량 환경부에서 그 보 해체 그 한다고 모니터링을 해서 물을 뺐어요. 한 달간. 물을 빼니까 물이 쫙 빠질 것 아닙니까? 그러나 수박 농사 짓는 농민들이 물이 빠져버리니까 비닐에 하우스 쳐놓고 뭐 도마도, 오이, 참외, 수박, 뭐 채소 이런 농사가 쫙 망해버렸잖아요. 아, 물을 빼버리니까 지하수에 물이 안 올라오니까 수막농법이라는 건 지하수가 물이 좀 따뜻하잖아요. 그걸 갖고 이제 채소 농사를 하는 건데 물을 빼버리니까 지하수에 물이 안 올라오니까 농사를 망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사십육 명이 환경부 중앙환경부 조정위원회에다가 손해배상을 청구한 거예요. 당신네들이 물 빼갖고 지하수 안 올라와서 우리 손해봤다. 보상해라. 그래서 십사억인가 뭐 십육억인가 신청을 했는데 중앙환경분쟁조정위원회에서 아주 면밀하게 아주 과학적이고 세심하게 조사를 했는데 결론이 뭐냐? 환경부가 이 물을 빼면 농사에 피해가 온다는 것을 알면서도 물을 뺐기 때문에 손해배상을 하라 해갖고 팔억을 주라고 때린 거예요. 그래서 사십육 명 농민들이 지난 오월 십칠일 날 팔억을 다 분배를 받았어요. 왜냐하면 안 주면 또 이자가 십오 퍼센트씩 불어니까 환경부는 빨리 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 팔억의 손해배상을 농민들이 돌려줬어요. 그러면 한 달가량 함안보 하나 해체해갖고 팔억을 물었는데 저 십육 개 보를 해체해버리면 줄소동 날 것 아닙니까? 여기 뭐 이현 변호사님 와 있었는데 우선 관계자들 전부 고발됩니다. 아, 국가시설 파괴 고발, 어, 농사 손해 고발, 뭐 온갖 법, 뭐 물관리법 고발해서 아마 환경부 직원들은 일 년 내내 법정에 서기 바쁠 거고 환경부 예산은 일 년 내내 농민들 돈 갖다 주기 바쁠 거예요.
그런데도 거두지 않고 상식이 있는 대통령 같으면, 어? 저 같으면 제가 만약에 문재인 대통령 자리에 섰다면 내가 공약은 해체하려고 했는데 농민들 이야기 들어보니까 해체하면 안 되겠더라. 사대강보 해체는 없는 걸로 하겠다. 이렇게 말하는 게 대통령 아닙니까, 여러분? 그래서 정부는 지금이라도 빠른 길은 농사 짓기도 바쁜데 보해체 될까봐 전전긍긍하는 농민들 불쌍하지도 않습니까? 지금 피눈물 흘리잖아요. 보해체 될까봐. 어? 그러니까 그 농민들을 생각해서 이제 외국 가셨다니까 오시면 오자마자 공항에서 사대강보 해체는 없는 걸로 하겠다. 이렇게 말해주면 저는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아,